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이 년 사월 교육청 이십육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학생 A를 포함한 네 명의 일 학년 학생과 학생 A를 포함한 네 명의 일 학년 학생과 학생 B를 포함한 네 명의 이 학년 학생이 있는데 이 여덟 명의 학생이 일정한 간격을 두고 원형 배열이 될 거예요. 자, 그런데 일 학년 학생끼리는 이웃하지 않는다고 했고요. 그 다음에 A와 B는 또 같이 이웃한대요. 그치? 자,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서 이제 선생님이 상황을 어떻게 볼 거냐면, 자, 그러면은 우선은 이렇게 원이 있는데, 네, A를 포함한 일 학년 학생과 B를 포함한 이 학년 학생이 있는 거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. B를 포함해서 이 학년, 이 학년, 이 학년 학생이 일단은 이렇게 원형 배열이 될 거예요. 어때? 그치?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일 학년 네 명을 이 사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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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에 그냥 넣으면 저절로 일 학년끼리 이웃하지 않게 돼버려요. 이웃하지 않는다는 끼워 넣기로 판단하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지. 그런데 조건이 하나 추가돼 있어. 그게 뭐냐? A와 B는 선생님 이웃해야 된대요. A와 B는. 그래서 딱 요 상황에서 그러면 B가 여기 있으니까 A가 여기에 위치할 수도 있고 A가 여기에 위치할 수도 있게 만든 다음에, 알겠지? 그리고 이 사이에 남은 일 학년 세 명을 끼워 넣기를 한다. 그래서 이 두 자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A의 위치 두 가지에다가 남은 세 자리에 일 학년 애를 배열하는 건데 이미 원형 배열된 이 학년들이 자리를 잡고 있으니까 이 차로 진행되는 것은 직순열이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죠. 그래서 뭐다? 삼 팩이다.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하는 거예요? 육, 육에 삼십육이다, 칠십이다. 자, 답은 오 번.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